자, 안녕하세요. 오늘 나무의사 이 자격증 교육과정에 대해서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목차는 이게 네 가지로 나뉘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나무의사 이제 직무 부분과 이제 활용 정보, 그 다음에 이제 응시 자격, 두 번째로는 취득 절차, 시험 과목 및 이 합격 기준에 대한 정보고, 어, 세 번째로는 산림 뭐 조경, 식물보호 산업기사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정리하면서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무의사 양성기관 리스트가 있는데요. 하단 링크 참고해서 어, 다운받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영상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무의사 직무 및 활용 정보고요. 나무의사는 어, 수목의 피해를 진단 처방하고 그 피해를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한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산림보호법 제이십일 조의 육에 따른 나무의사 자격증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생활권 수목진료의 비전문가의 고독성, 부적정 약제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수목진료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올바른 수목치료 방법을 제시하기 위해 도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직무 같은 경우는 자, 전문적인 뿌리 이식, 뭐 접붙이기, 나무가 자라는 모양과 상태 파악, 수목의 병해충, 대기오염, 기상 및 생리적 피해 등으로 인한 나무의 쇠약과 이 고사 원인을 진단하는 역할을 하고요. 이 나무의 회복, 피해 예방 및 확산 방지 등의 처방과 조치 업무를 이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활용 정보로는 어, 나무 병원의 취업 및 개업이 가능하다는 점과 나무의사 제도 시행으로 자기 소유의 수목을 직접 진료하는 경우 등을 제외하면은 이 나무의사나 수목치료 기술자를 보유한 이 나무병원을 통해서만 이 수목진료가 가능하다라는 점이고요. 오른쪽 표 보시면은 이제 등록 기준, 종류, 어, 일 종 나무병원, 이 종 나무병원, 업무 범위, 그다음에 인력, 뭐 자본금, 시설 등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목차로는 이제 응시 자격, 그리고 취득 절차, 그리고 시험 과목 합격 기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나무의사 응시 자격 같은 경우는 이제 학력은 관련 학과 석사 이상이거나 관련 학과 학사 이상인 분들이 경력 일 년 있다라든지, 산림 및 농업 분야 특성화고를 통해서 경력 삼 년 이상을 보유하신 분입니다. 자, 자격 같은 경우는 산림, 조경, 식물보호, 산업기사 이상, 수목보호 기술자, 산림, 조경 기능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경력 삼 년 이상, 수목치료 기술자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경력 사 년 이상 필요하고요. 실무 경력도 경력 오 년 이상이 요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취득 절차 같은 경우에는 수목진료 관련 분야 전공자, 이 수목치료 기술자 중 경력자, 산림 조경 분야 자격 소지자를 통해서 나무의사 양성기관에서 이 교육과정을 통해서 이수하시고 나무의사 시험 합격을 해서 자격 취득하신 다음에 이 나무병원을 취업하시거나 개원하시는 것이 가능하고요. 어, 세 번째 시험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이 있는데요. 자, 일 차 시험에서는 다섯 가지 시험 과목이 있습니다. 수목병리학, 수목해충학, 수목생리학, 산림토양학, 수목관리학. 그리고 이 차 시험에서는 수목피해 진단 및 처방 논술형과 수목 및 병충해 동정, 약제 처리와 외과 수술, 실기형이 있고요. 문제수 나와 있고 시험 방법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자, 합격 기준 살펴보면은 자, 일 차 시험 같은 경우는 각 과목 백 점 만점으로 해서 과목별로 사십 점 이상이 반드시 나오셔야 되고요. 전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 나오셔야 됩니다. 네, 이 차 시험에서는 이제 일 차 시험에 합격한 사람으로서 이 논술형과 실기형을 각 백 점 만점으로 해서 이 각 사십 점 이상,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나오시게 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산림, 조경, 식물보호 산업기사 취득하는 방법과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학력과 실무 기준으로 충족이 안 된 경우 대부분 보통 자격 기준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 분들이 많죠. 자, 최소 이제 고등학교 이상의 졸업 학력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응시 자격이 안 될 때 이 학점 은행 제도를 통해서 사십일 학점을 이수를 해주시면은 응시 자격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자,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는, 어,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는 한 과목 수업이 지금 현재 지금 삼 학점짜리 수업이고요. 그 한 학기 최대 이제 여덟 과목, 그래서 이십사 학점까지 취득을 하실 수 있고, 일 년에 동일 연도에는, 동일 연도에는 열네 과목, 그래서 사십이 학점까지 취득을 할 수 있고요. 온라인 과정으로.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자격증 같은 거를 병행을 해서 동시에 준비하실 경우에는 이 십오 주 과정만 해도 이 사십일 학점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한 학기 온라인 수업을 뭐 이십사 학점 듣고 자격증, 저희가 많이 추천하는 게 지금 테셋이라고 있는데요. 요거를 십팔 학점짜리를 하나 취득해 주시면은 사십이 학점이 되시기 때문에 이 테셋이 십칠에서 십팔, 뭐 십구, 이십 학점 등급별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삼 급 기준이 아마 십칠 학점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학기 십오 주 과정만 해도, 어, 이 산림, 조경, 식물보호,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다는 점. 네.
자, 자주 하는 질문 세 가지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수목진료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요? 네, 농작물을 제외하고 이 산림과 산림이 아닌 지역의 수목, 즉 모든 나무를 어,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시험 응시 전에 교육 이수는 얼만큼 해야 되나요? 자, 나무의사 양성기관에서 이 필수 교육 시간이 백오십 시간 이상입니다. 그리고 필수 과목도 백삼십 시간이 포함이 되고 이 과목별 출석률도 팔십 퍼센트가 넘어야 되고요. 현재 하단에 보시면은 나무의사 양성기관 리스트 그 링크를 남겨놨거든요. 카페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그 첨부 파일 이제 다운받으시면은 어, 리스트 보실 수 있고요. 자, 마지막 질문은 이 차 시험에서 떨어지면은 일 차 시험도 다시 응시해야 되나요? 자, 아닙니다. 일 차 시험에 합격하신 사람에 대해서는 일 차 시험에 합격한 날로부터 이 년 동안 일 차 시험을 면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년 안에는, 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나무의사 자격증 교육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응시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응시 자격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어, 전문 상담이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카카오톡이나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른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